한국 연예계가 주목하는 아기 스타 배우 심형탁의 구 개월 된 아들 하루가 또 한 번 세간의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번에는 단순히 귀여운 아기가 아니라 삼성의 새로운 광고 모델로 등장해 기업 관계자들마저 마음을 빼앗았다는 소식이다. 특히 최근 삼성 광고를 본 삼성 회장이 하루에게 깊은 애정을 드러내며 농담처럼 한마디를 던졌다고 한다. 하루야, 내 아들이 되어줘. 이 짧은 한마디가 광고 관계자들과 대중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안겼다. 하루는 이제 삼성의 아들이자 국민 힐링 아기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태어난 하루는 아버지 심형탁의 밝은 미소와 일본인 어머니의 부드러운 분위기를 동시에 닮은 천사 비주얼로 잘 알려져 있다. 태어난 지 일 년도 되지 않아 이미 수많은 팬층을 형성한 하루는 최근 삼성 베이비케어의 새로운 광고 모델로 발탁되었다. 삼성의 최신 광고 영상에서 하루는 단 삼십 초 동안 등장했지만 그 짧은 시간 안에 모든 시선을 사로잡았다. 카메라를 향해 해맑게 웃는 순간 하루의 눈빛은 반짝였고 손끝으로 삼성 로고를 만지는 장면은 그대로 하이라이트 컷으로 남았다. 그 장면을 본 삼성 회장이 바로 이 아기 진짜 특별하다며 웃음을 터뜨렸다는 후문이다. 광고 연출을 맡은 감독은 하루를 두고 이렇게 말했다. 하루는 연기가 필요 없어요. 그냥 웃는 순간 화면 전체가 환해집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짜 힐링입니다. 실제로 광고 공개 직후 영상은 단 삼 일 만에 조회수 천만 회를 돌파하며 화제를 모았다. 한국은 물론 일본, 베트남, 태국, 싱가포르 등 아시아 전역에서 하루의 미소가 공유되었고 네티즌들은 하루를 삼성의 작은 천사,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지는 아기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심형탁은 인터뷰에서 하루의 인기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저는 하루가 유명해지길 바란 적은 없어요. 다만 아이의 웃음이 누군가의 하루를 밝게 만든다면 그 자체로 감사할 뿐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말처럼 하루의 존재는 이제 단순한 스타 이세를 넘어 세상에 미소를 전하는 아이로 자리 잡고 있다. 삼성 광고 영상이 완성된 뒤 회장은 회의 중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이건 삼성 역사상 가장 귀여운 광고야. 하루야, 내 아들이 되어줘. 이 발언은 곧장 사내 메신저에 회자되며 직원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낳았다. 이후 하루는 삼성 직원들 사이에서 삼성의 왕자님으로 불리며 사랑받고 있다. 물론 농담처럼 오간 말이지만 회장의 진심 어린 애정이 느껴지는 순간이었다. 한 아기의 미소가 대기업의 분위기까지 따뜻하게 바꾼 셈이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도 하루와 심형탁 부자의 모습은 모두를 감동시켰다. 심형탁이 하루를 품에 안고 미소를 짓자 하루는 아빠의 볼을 만지며 깔깔 웃었다. 그 장면을 본 스태프들은 이건 연기가 아니라 진짜 사랑의 순간이라며 박수를 보냈다. 심형탁은 촬영 후 말했다. 하루는 제게 가장 큰 선물이에요. 만약 하루의 웃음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된다면 그건 이미 아이가 세상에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 거죠.